스마트 휴지통의 혁명 사용 후기와 함께 전하는 스마트 쓰레기통 리뷰. 손 안 대고 쓰레기 버리는 시대가 왔어요. 매번 쓰레기 버릴 때마다 손이 더러워지고 뚜껑 여닫느라 번거로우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 마리슈타이거 자동 센서 휴지통 이십 리터가 그 해결책입니다. 첨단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손을 대지 않아도 쓰레기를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답니다. 진짜 위생적이고 편리한 환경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선택은 한 가지. 마리슈타이거 휴지통으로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혁신으로 쾌적한 생활을 누려보세요. 손 안 대고 똑똑하게 샤오미 미홀 자동 센서 휴지통 십칠 리터 에코 버전 이 화이트와 함께라면 매일 손으로 만져야 하는 찝찝함, 이제 그만. 게다가 자주 비워야 하는 번거로움도 싹 사라지죠. 샤오미 미홀 센서가 알아서 척척 열고 닫아주니까 손대지 않아도 되고 넉넉한 십칠 리터 용량 덕에 자주 비울 필요도 없어요. 더불어 완벽한 밀폐 구조로 불쾌한 냄새 no. 위생과 편리함을 모두 잡은 이 휴지통, 일상 속 작은 고민들을 한방에 날려줄 거예요. 샤오미 미홀 센서 휴지통으로 일상을 더 쾌적하고 스마트하게 즐겨보세요. 손 안 대고 깔끔하게 신혼집 필수템. 매일매일 신혼집을 깨끗하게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 않죠? 특히 손에 찝찝한 느낌이나 불쾌한 냄새까지 더해지면 더 고민이 많아져요. 하지만 이제 걱정 끝. 셀미닉 자동 센서 밀폐 휴지통 덕분에 그런 고민을 날려버릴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손을 대지 않아도 자동으로 열리는 센서 기능 덕분에 위생적이고 넘나 편리하죠. 거기에 냄새 차단까지 확실해서 집안 어디든 쾌적함이 가득. 특히 항상 깔끔해야 하는 신혼집이라면 필수 중의 필수랍니다. 신혼집의 깨끗함의 마무리는 셀미닉 휴지통과 함께하세요.